구월 이십일일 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의지하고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우리를 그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팔십구 편 삼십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내버리고 내 규례를 따라서 살지 않고 내 율례를 깨뜨리고 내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나는 그 죄를 물어 채찍으로 치고 그 죄악을 물어 매질할 것이다. 그러나 그에게 약속한 나의 진실함은 변하지 않을 것이며 나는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않으며 내 입으로 말한 것은 결코 번복하지 않는다. 내가 나의 거룩함을 두고 한 번 맹세하였는데 어찌 다윗을 속이겠느냐. 그 자손이 영원토록 이어지고 그 왕위는 내 앞에서 태양처럼 있을 것이니 저 달처럼 구름 속에 있는 진실한 증인처럼 영원토록 견고하게 서 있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다윗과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지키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실히 그 언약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음, 사람들이 죄를 저질렀을 때, 다윗도 포함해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그 법을 어기고 하나님의 규례를 따라 살지 않고 율례를 깨뜨리면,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그 죄를 물어서 채찍으로 치고 죄악을 물어 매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사람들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과 은혜를 쉽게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 주님은 그 죄를 범한 사람들을 책망하시는데, 그 죄를 범한 사람들을 책망하시는 이유는 사람들을 다시 새롭게 세우시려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책망과 징계가 사람들을 미워해서가 아닙니다. 사랑 때문에 책망하시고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변하고 돌아선다고 해도 하나님은 그 진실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끝까지 사랑을 베푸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이십니다. 그 진실한 마음으로 끝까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진실하시다는 것은 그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번복하지 않으신다는 것에서 알 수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도 기억할 수 있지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다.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신다. 사람의 아들이 아니시니 변덕을 부리지도 아니하신다. 어찌 말씀하신 대로 하지 아니하시랴? 어찌 약속하신 것을 이루지 아니하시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을 지키신다. 변함이 없으시다. 한결같으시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맞습니다. 하나님은 변치 않는 분이시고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앞에서 사람의 신실하지 못한 모습을 봅니다. 저 자신의 그런 모습을 보고 또 우리도 그런 모습을 서로 가지고 있는 것들을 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겠다고 수없이 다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만큼 또 수없이 마음을 다른 것들에 내어주고 흔들리는 것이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눈물로 찬양을 하며 예배를 드리는 것 같지만 찬양이 끝나면 귀를 닫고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멀어지는 것이 사람의 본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아시고 다윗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지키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다윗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약속하신 그 말씀을 지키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있죠. 온 세상 만물이 하나님의 약속을 보는 증인이다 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 증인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사람도 그 증인의 역할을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신실하지 못한 사람들이니 결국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을 보는 증인은 음, 우주 만물이 되는 것이죠. 만물의 변함없는 모습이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보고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증거로 내세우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주님 앞에서 지켜야 할 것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합시다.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끝까지 한결같은 믿음으로 살도록, 우리가 신실한 사람이 되도록 도우시기를 오늘도 간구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한결같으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한결같은 믿음을 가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닮아가게 하소서. 한결같은 믿음으로 주님께 더욱 가까이 가게 하소서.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 나라 복음의 일에 쓰임받으며 살게 하소서 기도드립시다. 오늘도 이 땅을 위해 중보합시다. 모든 분열과 전쟁이 그치기를, 아픈 사람들이 치유되기를, 우리 삶의 터전에 희망이 있기를 위해 기도하고 청년들을 위해, 노인들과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